강화탄 켜주고. 아니, 강화탄이 아까우면은 역병할 때 많이라도 해주세요. 역병할 때만이라도. 그때만이라도 잠깐 켰다 꺼. 알겠죠? 하급이라 안 아프죠, 그죠? 맞아도. <laughs> 잠깐만. 뭔가 왔다 갔다 하는 느낌인데? 라페스타. 일산. 귀찮은 녀석들. 후방으로. 아니, 탱님 맞아도 돼요. 잿더미. 좋아요. 정화 준비. 오케이. 일산 쪽 사시나? 라페스타. 일산에 있는 거 맞죠? 무슨 공원은 아니고 뭐지? 뭐지? 모르겠다. 아, 지금 녹화지 이거. 탱님? 탱님 여기서 하면 되는데. <laughs> 탱님. 네. 상관없어. 옆에서 하기, 옆에서. 락원하고 있다가 분노 언제 했냐? 아, 역병 안 썼어. 90%에 자분하는데. 하급은 바로 가도 돼요, 이렇게. 상급은 달라요. 분노 제꼈네, 지금 보니까. 아, 나. 어차피 두 번 돌 거니까. 분노했다. 실내 전이를 초반에 켰었나? 못 봤네, 그것도. 귀찮은 녀석들 바로 후방 가도 되고, 하급은 상급 대비해서 그냥 천천히 가는 거 습관 되어도 되지. 무사가 만화가 없네. 아, 상관없다. 쫄 나오면 바로 만 M 되는데. 쫄 나오면 힐해주고. 좋아요. <clears throat> 아, 이 몹이 저 도망갈 때 번정이 뽑았다가 번정이가 남아있어서 억을 먹는 거구나. 그때 보니까 후방. 좋아요. 우와, 바로 땡겨오는데? 붙어주고, 점프하면 붙어요. 멀리 있다가. 정읍해주고, 정읍으로 딱 해서 1틱 데미지 입힌 다음에 풀고 한 번 더 누르면 마나 회복되죠? 화염초 잿더미. 무사가 좀 마나가 딸린 편이거든요. 무사랑 창기. 정화 준비. 좋아요. 쫄 나오면 바로 힐.
낚시? 낚시? 무슨 말이죠? <laughs> 역평할까 말까 후방. 와우. 이거 하면 근데 이걸 막 밀려났을 때, 아, 뭐야, 메카 없는 거 설마? 이거 실화입니까? 밀려났을 때 번정이를 뽑아주는 게 맞나 아닌가 모르겠어. 왜냐면은 어차피 사람들이 걸어오지 않고 이동기로 빡빡빡 바로 그냥 붙어버려 보면은.